이, 그때부터 이 매실액을 직접 항아리에 담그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엔 상처에 다 아이가 괴로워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점차 통증도 줄어들었던 것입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소다와 매실을 섞어 비누도 만들어 보았던 고 합니다. 지금의 매실 비누가 생성했던 배경입니다. 이러한 시간차에서 모여서 그냥 보조적 개발의 밑거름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수천 명의 피부 환자를 돕는 화장품 회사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아토피와 싸웠던 그 모든 순간들 덕분이라고 회고하였습니다. 이 자신의 삶에 누군가가 삶에 희망이 된 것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시간이 없었다면 피부로 고통받는 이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을 위한 화장품을 만드는 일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자신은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그 과거의 시간들이 이제는 많은 이들의 위, 위, 위로와 를 전하는 전해던 사람이 되어, 된 것입니다. 이 지금 겪고 있는 죽을 듯한 고통도 언젠가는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추억이 될 것입니다. 어쩌면 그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빛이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 현재의 고통에 너무 절망하지도 오늘, 오늘의 행복, 행복에 안주하지도 마, 맙시다. 인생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포기하지 않고 한 것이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음? 이 인생에서 버릴 경험은 없습니다. 이분, 이분은 이십, 삼십 대까지만 해도 자신을 실패라는 단어를 견디기 어려워했다고 합니다. 아니, 부끄러워했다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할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이 실패는 지워야 할 오점으로 여겨졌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말하는 실패자들의 변명으로만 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성공할 것 같은 일만 선택했고 자신 없는 도전은 가족에게조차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아이를 낳고 직장을 그만둔 후에 몇 달간 전업주부 생활, 생활은 미래에 대한 갈증을 더 키웠다고 합니다. 이 교사인 자신의 언, 언니와 오라비가 보건, 보건교사로 임용, 임용을 권했을 때 자신은 실패가 두려워서 남편에게만 말하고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돌이 지난 아이를 맡기고 새벽부터 밤까지 공부에만 매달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벌금고 즐거웠다고 합니다. 이 간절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공부였기에 깊이 파고들어서 더 재미있었던 것입니다. 인생 처음으로 바이오 자체의 재미를 느꼈습니다. 이십팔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일 차 합격을 하면 면접만 남았다면 자신만만하게 주변에 알리기도 했, 했습니다. 그러다 자신 부친이 역시 자신 내, 역시 그를 딸 자랑스러워하기도 했, 했, 했다고 합니다. 이 죽음망만을 찾았던 그때 새로운 기회가 열린 셈이었, 셈이죠. 하지만 이 면접장에서는 머리가 하얘졌다고 합니다. 집단 따돌림에 대한 해결 방안 다섯 가지는 말해보라는, 말해보라는 질문에 이 다시 할까, 다시 하겠다는 말만 세 번 되풀이하고 나와버렸다고 합니다. 일 차 성적이 좋으니, 좋으니 괜찮을 거란 남편의 위로와 달리 결과는 불합격이었다고 합니다. 축하해주는 모든 게, 이, 이들 생각하면 앞에서 앞서 한 말처럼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그러던 중에 간호학원의 강사 모집 공고를 보았습니다. 간호사 취직 후 직후에도 비슷한 제안을 받았지만 그럴 자신, 그땐 자신이 없어 거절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는 달랐, 달랐는데 임용을, 임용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공부의 재미가 자, 새로운 자신감 불어주어 주어, 주었다고 합니다. 이 서른세, 이 서른세 살 때 시작한 강의를 처, 처음 강, 강의를 시작했는데 자신보다 나이가, 나이나 경력도 많은 학생들이 뭐 얼마나 잘하겠다 하는 눈빛이 느껴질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그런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강의를 시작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대 표정이 달라, 달라진 것이, 것을 보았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강의가 학, 강의 끝나자 학생들이 몰라서 어디서 그런 열정이 나오는 거냐며 감탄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이, 이 아이 엄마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러한 선생님을 만났더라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아쉽다면서 어떤 말을, 어떤 수강생의 말을 들으면 마, 마음이 뭉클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 해당 수업을 통해서 간호학의 매력을 발견하고 간호대학에 진학한 학생이나 매년 스승의 날마다 잊지 않고 찾아오거나 연락을 주는 제자들을 보면서 보람을 느꼈, 느끼기도 했습니다. 해가 갈수록 자신의 수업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많아졌고 자신은 십 년 넘게 강사를 하면서 보람을 느꼈다고 합니다. 임용 실패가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준 셈입니다. 그때 쌓은 간호학 지식은 좋은 강사가 되는 밑거름이 되고 나아가 상품, 화장품 제조회사 대표로 서기, 나, 서기까지 든든한 투, 초석이 되었던 것, 것입니다. 이 화장품 사업을 시작한 계기는 이 아토피로, 아토피로 고생한 아이들을 키우면서 얻은 경험이지만 사업을 탄탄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의학, 의학 지식 덕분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피부과는 전문성은 고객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고 수천 명의 고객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가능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 그제서야 깨달았던 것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란 말이 결코 실패자의 변명이 아니라는 사실을 스스로 찾고 싶었던 그 절망, 그 순간들에 지금의 나를 만든 수승, 소중한 자산이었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실수와 시행착오가 만든 값진 경험들입니다. 이 사업을 하면서 원칙의 중요성도 배웠습니다. 초기에는 고객들의 고통이 안쓰러워서 미입금 상태에서도 제품을 보내주곤 했습니다. 나, 남편과 직원들이 원칙을 가, 지키라고 충고를 했지만 별 문제 없이 흘러가는 게 보여서 정에 이끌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 큰 교훈을 얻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 거죠. 어느 날 이십 대 초반의 한 고객에게 연락이 왔었는데 어릴 때부터 아토피로 고생을 했다면 자신의 제품을 써보고 해당 제품을 써보고 싶다고 했던 것입니다. 평소처럼 상담 후에 제품을 보냈고 며칠 뒤 그분은 피부가 좋아졌다며 대량 주문을 원했다고 합니다. 입금이 늦어진다는 말에도 의심하지 않고 먼저 제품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발송 후 며칠이 지나도록 입금은 없었습니다. 결국 그 해당 고객에게 연락을 했더니 그분의 어머니와 전화를 받았는데 딸은 이미 해외 유학을 떠났다고 하면서 오히려 입금을 확인하지 않고 확인하기 하지 않고 제품을 먼저 보낸 자신의 잘못을 지적했던 것입니다. 삼 개월 분할 납부를 약속했더니 첫날부터 일부 입금하고 그 후로는 연락이 끊겼던 것이, 거죠.
이 도, 사실 돈을 잃는 것보다 그, 그 서신을 알게 한 그 젊은 고객이 더 마음을 아팠다고 합니다. 그랬던 것입니다. 이 사업자는 기본 원칙을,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교훈을 얻은 후에 자신은 미입금 상태에서는 발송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다시 세우고 고객들, 계속했다고 고객들에게 미리 공지를 하기, 하게 되었습니다. 실패가 뜻밖의 기회를 만든 대표적인 사례가 포스트잇이었습니다. 삼엠의 과학자인 스펜서 실버는 강력 접착제를 만들려다 실패했는데 약하게 붙었다가 떼어지는 접착제는 잠시만 쓸모없이 보였던 것입니다. 몇 년 후에 교회의 성가대원이었던 아트 프라이는 찬, 찬송가에 끼워둔 메모지가 자꾸 떨어지는 문제로 곤란을 겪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문득 실버가 만든 실패작을 접착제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때었다가 붙였다가 반복할 수 있는 그 특성이야말로 자신이 찾은 해답이었던 것입니다. 이 메모지에 이 접착제를 써보니까 찬송가에는 흔적 하나 남기지 않으면서 메모지는 마음대로 떼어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그렇게 포스트잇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실패가 혁신적인 발명의 씨앗이 된 것이, 것이죠. 것이죠. 이건 거죠. 아이, 것이. 아, 또 이어서 오늘 마지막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게, 하겠습니다.